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. 정채봉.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 오신다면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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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나절, 반 시간도 안 된다면 단 5분, 그래, 5분만 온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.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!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엉, 엉 울겠다.